박지현, 두 여성 댄서에게 최고 임금 지급, 박희진과 심은지가 가장 많은 급여를 받는 댄서가 된 이유, 그들의 특별한 관계와 가수의 깊은 진심이 드러난다. 최근 트로트계의 블루칩 박지현이 던진 한마디가 연예계 전반을 뒤흔들었다. 그는 짧은 인터뷰에서 자신과 늘 호흡을 맞추는 두 메인 여성 댄서 박희진과 심은지에게 별표 별표 업계 최고 대우 별표 별표를 하고 있음을 직접 공개했다. 이 발언은 단순히 훈훈한 미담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변화까지 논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트로트 아이돌 댄서가 대형 아이돌 수준 급여를 받는 이유. 박지현은 한 방송사와의 인터뷰에서 제 무대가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었던 건 제 옆에서 함께 뛰어준 댄서들 덕분이다. 특히 희진 씨와 은지 씨는 저의 가족과도 같은 존재다. 그래서 당연히 업계 최고 수준의 보상을 드리고 있다고 밝혔다. 정확한 액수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지현 팀의 메인 댄서 급여는 월 육백만 원 이상으로 이는 별표 별표 업계 평균 월 이백오십만에서 삼백오십만 원, 별표 별표를 두세 배 이상 상회하는 수준이다. 사실상 대형 케이팝 아이돌 그룹의 메인 댄서 수준을 넘어선 이례적인 대우다. 박지현의 이러한 통 큰 대우 뒤에는 확고한 철학이 있다. 그는 무대를 혼자만의 성과로 보지 않는다. 함께한 이들이 빛날 때 나도 빛날 수 있다 하는 신념 아래 높은 보상을 통해 댄서들의 이직률을 낮추고 장기적인 팀워크를 유지함으로써 무대의 완성도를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전략을 택한 것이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리더가 공정한 보상을 제공할 때 구성원들이 단순한 업무가 아닌 사명감을 느끼게 된다는 이론의 실제 사례로 분석했다. 박희진, 심은지가 밝힌 무대 뒤의 인간미. 최고 대우를 받는 박희진과 심은지 두 댄서는 박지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리더이자 동료로 평가했다. 박희진은 무대 뒤에서 겪었던 감동적인 일화를 털어놓았다. 리허설 때 발을 삐끗한 적이 있었는데 박지현 씨는 별표 별표 가장 먼저 달려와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냐? 별표 별표며 제 상태를 살폈다. 그 순간 이 사람은 진짜 우리를 가족처럼 생각하는구나 하고 느꼈다고 고백했다. 심은지는 박지현의 섬세함에 눈시울을 붉혔다. 공연이 끝난 뒤 늘 저희 대기실에 작은 간식 꾸러미를 준비해 두셨다. 고생 많았다는 쪽지가 함께 붙어 있었는데 매번 그 쪽지를 읽으며 눈물이 날 정도로 힘이 났다고 전했다. 두 댄서는 박지현이 늘 별표 별표 이 무대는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거야 별표 별표라고 강조한다고 입을 모았다. 이 철학 덕분에 그들은 단순한 백업 댄서가 아닌 아티스트의 일부로서 무대에 설 수 있었다는 자부심을 드러냈다.
업계의 변화 촉발, 돈보다 진심이 만든 리더십. 박지현의 댄서 최고 대우 선언은 단순한 개인 미담을 넘어 업계 전반의 댄서 처우 개선 논의를 촉발시키고 있다. 일부 기획사에서는 댄서 임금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으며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이끌 가능성을 보여준다. 팬덤 역시 별표 별표 역시 박지현답다. 본인만 빛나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도 챙기는 진짜 리더 별표 별표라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박지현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화려한 실력 때문만이 아니다. 그 뒤에서 함께 뛰는 동료들에게 진심 어린 존중과 따뜻함을 전하는 인간미가 스며들어 있기 때문이다. 박지현은 이제 무대 위에서는 트로트 황제로, 무대 뒤에서는 공정한 리더로서 새로운 아이콘이 되고 있다. 그는 팀 전체를 끌어올려 댄서들까지 무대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는 별표 별표 진짜 리더 별표 별표다. 박지현, 댄서에게 업계 최고 대우 선언, 트로트 황제의 공정 리더십. 트로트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른 가수 박지현이 최근 짧은 인터뷰에서 던진 한마디가 팬덤과 업계를 동시에 뒤흔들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늘 호흡을 맞추던 메인 여성 댄서 박희진과 심은지의 급여 수준을 직접 언급하며 별표 별표 나는 이들에게 업계 최고 대우를 하고 있다. 별표 별표고 공개한 것입니다. 가족과 같은 존재, 댄서들에게 세 배 이상 보상. 박지현은 한 방송사 인터뷰에서 제 무대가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었던 건 제 옆에서 함께 뛰어준 댄서들 덕분이다. 특히 희진 씨와 은지 씨는 저의 가족과도 같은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별표 별표 그래서 당연히 업계 최고 수준의 보상을 드리고 있다. 별표 별표고 덧붙였습니다. 정확한 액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지현 팀의 메인 댄서 급여는 월 육백만 원 이상으로 이는 업계 평균 월 이백오십만 원 삼백오십만 원의 두세 배 이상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이 금액은 사실상 대형 아이돌 그룹의 메인 댄서 수준을 넘어선 파격적인 대우입니다. 공정의 철학, 함께한 이들이 빛나야 나도 빛난다. 박지현이 이처럼 높은 대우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는 무대를 혼자만의 성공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늘 별표 별표 함께한 이들이 빛날 때 나도 빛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철학을 강조해왔습니다. 전략적 팀워크 유지, 댄서들의 이직률이 높은 현실 속에서 박지현은 최고 수준의 대우를 통해 팀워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무대의 완성도를 최고 수준으로 유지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사명감을 만드는 리더십. 심리학자들은 리더가 공정한 보상을 제공할 때 구성원들은 단순한 업무가 아닌 사명감을 느낀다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박희진과 심은지 두 댄서는 둘이는 단순한 댄서가 아니라 아티스트 박지현의 동료라며 강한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업계 변화의 촉발, 댄서 처우 개선의 불씨. 박지현의 이번 발언은 단순한 개인 미담을 넘어 업계 전반에서 댄서 처우 개선 논의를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일부 기획사에서는 댄서 임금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으며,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이끌 수도 있는 중요한 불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무대 뒤 인간미, 이 무대는 우리가 만드는 거야. 박희진과 심은지는 최근 팬 커뮤니티를 통해 무대 뒤 박지현의 인간적인 면모를 털어놓았습니다. 가족 같은 배려? 박희진은 리허설 중 발을 삐끗했을 때 박지현이 가장 먼저 달려와 상태를 살피며 별표 별표 이 사람은 진짜 우리를 가족처럼 생각하는구나 별표 별표라고 느꼈다고 증언했습니다. 따뜻한 존중. 심은지는 공연이 끝난 뒤 늘 대기실에 놓여있던 작은 간식 꾸러미와 함께 붙어있던 고생 많았다는 쪽지를 읽으며 눈물이 날 정도로 힘을 얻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두 댄서가 공통적으로 전한 박지현의 철학은 별표 별표 이 무대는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거야. 관객은 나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 팀 전체를 본다 별표 별표는 것이었습니다. 이 철학 덕분에 댄서들은 단순히 백업이 아닌 아티스트의 동료이자 무대의 일부로 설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박지현은 이제 혼자 빛나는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팀 전체를 끌어올리며 댄서들까지 무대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는 새로운 시대의 리더입니다. 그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화려한 조명이나 노래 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 뒤에서 함께 뛰는 이들에게 진심 어린 존중과 공정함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의 공정 리더십과 댄서들의 동료의식이 앞으로 그의 무대에 어떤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낼까요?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윤리, 박지현 팀이 제시하는 노동 환경의 미래. 가수 박지현이 댄서들에게 업계 최고 대우를 약속한 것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모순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새로운 노동 윤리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박지현의 파격적인 보상 체계는 별표 별표 선순환 구조 별표 별표를 창출합니다. 높은 급여는 댄서들의 이직률을 낮추고 팀에 대한 충성심과 사명감을 극대화하며 이는 곧 안정적인 팀워크와 최상의 무대 완성도로 이어집니다. 무대의 질이 높아지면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와 공연료가 상승하고 이는 다시 댄서들에게 환원되는 동반 성장의 모델을 만들어냅니다. 박지현은 별표 별표 윤리적인 경영이 가장 뛰어난 예술적 결과물을 낳는다 별표 별표는 명제를 증명한 것입니다.
박지현, 두 여성 댄서에게 최고 임금 지급, 박희진과 심은지가 가장 많은 급여를 받는 댄서가 된 이유, 그들의 특별한 관계와 가수의 깊은 진심이 드러난다. 최근 트로트계의 블루칩 박지현이 던진 한마디가 연예계 전반을 뒤흔들었다. 그는 짧은 인터뷰에서 자신과 늘 호흡을 맞추는 두 메인 여성 댄서 박희진과 심은지에게 별표 별표 업계 최고 대우 별표 별표를 하고 있음을 직접 공개했다. 이 발언은 단순히 훈훈한 미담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변화까지 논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트로트 아이돌 댄서가 대형 아이돌 수준 급여를 받는 이유. 박지현은 한 방송사와의 인터뷰에서 제 무대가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었던 건 제 옆에서 함께 뛰어준 댄서들 덕분이다. 특히 희진 씨와 은지 씨는 저의 가족과도 같은 존재다. 그래서 당연히 업계 최고 수준의 보상을 드리고 있다고 밝혔다. 정확한 액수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지현 팀의 메인 댄서 급여는 월 육백만 원 이상으로 이는 별표 별표 업계 평균 월 이백오십만에서 삼백오십만 원, 별표 별표를 두세 배 이상 상회하는 수준이다. 사실상 대형 케이팝 아이돌 그룹의 메인 댄서 수준을 넘어선 이례적인 대우다. 박지현의 이러한 통 큰 대우 뒤에는 확고한 철학이 있다. 그는 무대를 혼자만의 성과로 보지 않는다. 함께한 이들이 빛날 때 나도 빛날 수 있다 하는 신념 아래 높은 보상을 통해 댄서들의 이직률을 낮추고 장기적인 팀워크를 유지함으로써 무대의 완성도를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전략을 택한 것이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리더가 공정한 보상을 제공할 때 구성원들이 단순한 업무가 아닌 사명감을 느끼게 된다는 이론의 실제 사례로 분석했다. 박희진, 심은지가 밝힌 무대 뒤의 인간미. 최고 대우를 받는 박희진과 심은지 두 댄서는 박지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리더이자 동료로 평가했다. 박희진은 무대 뒤에서 겪었던 감동적인 일화를 털어놓았다. 리허설 때 발을 삐끗한 적이 있었는데 박지현 씨는 별표 별표 가장 먼저 달려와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냐? 별표 별표며 제 상태를 살폈다. 그 순간 이 사람은 진짜 우리를 가족처럼 생각하는구나 하고 느꼈다고 고백했다. 심은지는 박지현의 섬세함에 눈시울을 붉혔다. 공연이 끝난 뒤 늘 저희 대기실에 작은 간식 꾸러미를 준비해 두셨다. 고생 많았다는 쪽지가 함께 붙어 있었는데 매번 그 쪽지를 읽으며 눈물이 날 정도로 힘이 났다고 전했다.
두 댄서는 박지현이 늘 별표 별표 이 무대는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거야 별표 별표라고 강조한다고 입을 모았다. 이 철학 덕분에 그들은 단순한 백업 댄서가 아닌 아티스트의 일부로서 무대에 설 수 있었다는 자부심을 드러냈다. 업계의 변화 촉발, 돈보다 진심이 만든 리더십. 박지현의 댄서 최고 대우 선언은 단순한 개인 미담을 넘어 업계 전반의 댄서 처우 개선 논의를 촉발시키고 있다. 일부 기획사에서는 댄서 임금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으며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이끌 가능성을 보여준다. 팬덤 역시 별표 별표 역시 박지현답다. 본인만 빛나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도 챙기는 진짜 리더 별표 별표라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박지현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화려한 실력 때문만이 아니다. 그 뒤에서 함께 뛰는 동료들에게 진심 어린 존중과 따뜻함을 전하는 인간미가 스며들어 있기 때문이다. 박지현은 이제 무대 위에서는 트로트 황제로, 무대 뒤에서는 공정한 리더로서 새로운 아이콘이 되고 있다. 그는 팀 전체를 끌어올려 댄서들까지 무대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는 별표 별표 진짜 리더 별표 별표다. 박지현, 댄서에게 업계 최고 대우 선언, 트로트 황제의 공정 리더십. 트로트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른 가수 박지현이 최근 짧은 인터뷰에서 던진 한마디가 팬덤과 업계를 동시에 뒤흔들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늘 호흡을 맞추던 메인 여성 댄서 박희진과 심은지의 급여 수준을 직접 언급하며 별표 별표 나는 이들에게 업계 최고 대우를 하고 있다. 별표 별표고 공개한 것입니다. 가족과 같은 존재, 댄서들에게 세 배 이상 보상. 박지현은 한 방송사 인터뷰에서 제 무대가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었던 건 제 옆에서 함께 뛰어준 댄서들 덕분이다. 특히 희진 씨와 은지 씨는 저의 가족과도 같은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별표 별표 그래서 당연히 업계 최고 수준의 보상을 드리고 있다. 별표 별표고 덧붙였습니다. 정확한 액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지현 팀의 메인 댄서 급여는 월 육백만 원 이상으로 이는 업계 평균 월 이백오십만 원 삼백오십만 원의 두세 배 이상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이 금액은 사실상 대형 아이돌 그룹의 메인 댄서 수준을 넘어선 파격적인 대우입니다. 공정의 철학, 함께한 이들이 빛나야 나도 빛난다. 박지현이 이처럼 높은 대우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는 무대를 혼자만의 성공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늘 별표 별표 함께한 이들이 빛날 때 나도 빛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철학을 강조해왔습니다. 전략적 팀워크 유지, 댄서들의 이직률이 높은 현실 속에서 박지현은 최고 수준의 대우를 통해 팀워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무대의 완성도를 최고 수준으로 유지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사명감을 만드는 리더십. 심리학자들은 리더가 공정한 보상을 제공할 때 구성원들은 단순한 업무가 아닌 사명감을 느낀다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박희진과 심은지 두 댄서는 둘이는 단순한 댄서가 아니라 아티스트 박지현의 동료라며 강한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업계 변화의 촉발, 댄서 처우 개선의 불씨. 박지현의 이번 발언은 단순한 개인 미담을 넘어 업계 전반에서 댄서 처우 개선 논의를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일부 기획사에서는 댄서 임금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으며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이끌 수도 있는 중요한 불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무대 뒤 인간미, 이 무대는 우리가 만드는 거야. 박희진과 심은지는 최근 팬 커뮤니티를 통해 무대 뒤 박지현의 인간적인 면모를 털어놓았습니다. 가족 같은 배려, 박희진은 리허설 중 발을 삐끗했을 때 박지현이 가장 먼저 달려와 상태를 살피며 별표 별표 이 사람은 진짜 우리를 가족처럼 생각하는구나 별표 별표라고 느꼈다고 증언했습니다. 따뜻한 존중, 심은지는 공연이 끝난 뒤 늘 대기실에 놓여있던 작은 간식 꾸러미와 함께 붙어있던 고생 많았다는 쪽지를 읽으며 눈물이 날 정도로 힘을 얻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두 댄서가 공통적으로 전한 박지현의 철학은 별표 별표 이 무대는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거야. 관객은 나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 팀 전체를 본다 별표 별표는 것이었습니다. 이 철학 덕분에 댄서들은 단순히 백업이 아닌 아티스트의 동료이자 무대의 일부로 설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박지현은 이제 혼자 빛나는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팀 전체를 끌어올리며 댄서들까지 무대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는 새로운 시대의 리더입니다. 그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화려한 조명이나 노래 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 뒤에서 함께 뛰는 이들에게 진심 어린 존중과 공정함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의 공정 리더십과 댄서들의 동료의식이 앞으로 그의 무대에 어떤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낼까요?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윤리, 박지현 팀이 제시하는 노동 환경의 미래. 가수 박지현이 댄서들에게 업계 최고 대우를 약속한 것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모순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새로운 노동 윤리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박지현의 파격적인 보상 체계는 별표 별표 선순환 구조 별표 별표를 창출합니다. 높은 급여는 댄서들의 이직률을 낮추고 팀에 대한 충성심과 사명감을 극대화하며 이는 곧 안정적인 팀워크와 최상의 무대 완성도로 이어집니다. 무대의 질이 높아지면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와 공연료가 상승하고 이는 다시 댄서들에게 환원되는 동반 성장의 모델을 만들어냅니다. 박지현은 별표 별표 윤리적인 경영이 가장 뛰어난 예술적 결과물을 낳는다 별표 별표는 명제를 증명한 것입니다.
박지현 팀 브랜드의 탄생, 프리미엄 가치. 이번 공개적인 선언으로 별표 별표 박지현 팀 별표 별표는 단순한 백업 구성원을 넘어 하나의 프리미엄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팀은 별표 별표 최고의 실력, 공정한 보상, 가족 같은 팀워크 별표 별표를 상징하며 이는 기업 이벤트나 광고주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이제 별표 별표 믿고 맡길 수 있는 품질 별표 별표의 보증수표가 되었으며 그의 댄서들 역시 별표 별표 업계에서 가장 존중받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무대 뒤의 진정성이 무대 앞의 프리미엄 상품 가치로 변환된 것입니다. 업계에 던져진 도덕적 기준점. 박지현의 용기 있는 발언은 트로트계를 넘어 케이팝을 포함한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의 별표 별표 도덕적 기준점 별표 별표를 제시했습니다. 수많은 기획사가 댄서들의 헌신을 저임금으로 당연시해왔던 관행은 이제 박지현이라는 새로운 잣대 앞에서 정당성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다른 아티스트들과 기획사들에게 별표 별표 당신의 성공은 팀원들의 헌신에 대한 합당한 보상 위에 세워져 있는가? 별표 별표라는 불편하지만 필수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영향력을 별표 별표 정의롭고 공정한 노동 환경 별표 별표를 조성하는 데 사용하며 단순한 스타가 아닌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윤리적 선구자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레거시는 그의 히트곡 목록뿐만 아니라 함께 빛나야 할 이들에게 마땅한 보상을 제공한 리더십에서 완성될 것입니다. 그는 진정한 성공이란 혼자서만 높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팀 전체를 함께 끌어올리는 것임을 보여주었습니다.